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캡틴 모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알엠아이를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알엠아이도 계기의 한 종류고요. 어, RMI 같은 경우에는 브이오알과 NDB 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에어버스나 보잉 같은 기체에 보시면은 어, 알엠아이를 항상 여객기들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알엠아이에서 브이오알로 어, 주파수를 맞추실 수도 있으시고요. 또 엔디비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에프나 엔디비로 세팅을 하시면 이제 엔디비에서 전파를 받아서 그 NDB station 위치를 알려주는 거고요. 브이오알로 세팅을 하시면 VOR station에서 전파를 받아서 위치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둘 다 NDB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알엠아이는 사실 굉장히 쉽습니다. 뭐 세팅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뭐 씨디아이를 돌리거나 movable card처럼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 보시는 것 같이 비행기가 움직이면 이 heading에 따라서 알엠아이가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heading에 따라서 알엠아이가 움직이고요. 알엠아이는 항상 home to station이에요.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뭐 CDI 복잡하게 돌릴 것도 없고 movable card 막 돌려갖고 relative bearing하고 magnetic heading 뭐 더해가지고 베어링 찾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heading을 돌리면 에이치에스아이처럼 일단 기본적으로 heading이 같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너무 쉬운 게 뭐냐면은 저 화살표를 열두 시로 맞추잖아요. 이렇게. 그럼 집에 가요. 왜냐면 얘는 항상 home to station이거든요. 항상 to indication이고 항상 home to station이에요. 그래서 항상 알엠아이는 꼬리가 radial이고 화살표의 머리가 course index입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저희가 실제 비행하다가도 요긴하게 쓰는 게 뭐냐면 관제사님들이 갑자기 어, request your radial 뭐 say your radial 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잖아요. radial 뭐냐고. 그럼 그냥 아무데나 생각 없이 비행하다가 꼬리 보면 돼요. 삼백육십 지나가잖아요. 그럼 passing radial 삼백육십, passing radial 제로제로오, passing radial 제로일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관제사님이 fly direct 제주 VOR 이래요. 그럼 VOR 이게 세팅이 돼 있다고 가정하면 그냥 heading을 돌려요. 돌려서 화살표 열두 시로 만들면 됩니다. 그럼 그냥 home to station이에요. 그래서 아주 쉽고요. 요거를 가지고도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 DME, arc, 뭐 holding, procedure turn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 이게 homing이잖아요. Basic interception을 또 해볼게요. Inbound 삼백육십 또 하고 싶어요. 그럼 inbound 삼백육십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네, 또 상상의 나래, 나래를 펼칩니다. 그러면 inbound 삼육공이니까는 어, 밑에다가 꼬리를 삼육공을 꼬리를 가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inbound 삼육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알엠아이의 화살표가 있잖아요. 항상 화살표 위에 있는 화살표를 전 머리라고 표현하고 밑에 부분을 이제 꼬리라고 표현하는데, 이 heading은 항상 머리를 밀어요. 더. 그래서 제가 heading을 잡으면 머리는 저한테 계속 멀어집니다. 하지만 꼬리는 점점 저한테 가까워져요. 보세요. 그쵸? 꼬리는 가까워지고 머리는 멀어져요. 이렇게 하면 꼬리는 또 가까워져요. 근데 머리는 멀어져요. 그래서 항상 이걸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inbound radial 삼육공을 하려면 지금 꼬리가 보시면 어디로 돼 있어요? 공일오 정도 돼 있단 말이에요. 저거를 삼육공으로 갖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꼬리를 heading을 줘서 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있는 거에서 heading을 뭐 오른쪽으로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뭐 이런 식으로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꼬리가 north로 왔죠? 그럼 다시 heading을 원에이치로 잡으면 됩니다. 쉽죠? 그러면은 꼬리가 삼육공에 됐기 때문에 radial이 삼육공인 거예요. 꼬리가 조금 벗어나려고 하면 어, 이쪽으로 와서 머리를 왼쪽 밀면서 꼬리를 당기면서 삼육공 또 유지를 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Outbound 같은 경우에도 반대로 radial은 무조건 꼬리예요. 그래서 지금 삼육공 radial은 똑같은데 우리가 heading이 삼육공이고 reciprocal course index가 삼육공을 향하고 있는 거잖아요, 꼬리가. 그럼 지금 뭔 소리냐? 우리가 outbound 삼육공을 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여기서 내가 intercept을 outbound radial 삼삼공을 하고 싶다. 그럼 삼삼공에서 육십 도를 왼쪽을 또 줄게요. 그러면 삼삼공에서 상상을 해서 육십 도를 왼쪽 더 주면 이칠공 heading이죠. 그럼 이칠공 heading을 잡아요. 이칠공 heading을 잡으면 지금 꼬리가 삼삼공으로 가까워지고 있죠. 그럼 삼삼공이 되면 recovery를 주면서, 삼삼공 됐을 때 하면 늦어요. 미리 recovery를 주면서 삼삼공 왔을 때 heading을 딱 맞춰주면 됩니다. 조금 부족하니까 heading 좀 더 주고. 그리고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그 바람이 불 수 있기 때문에 crosswind 같은 경우에는 heading을 조금 더 주고 빼고 해서 이제 맞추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home to station을 하려면 그냥 일오공으로 따라가면 되고요. 이렇게 알엠아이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homing과 basic interception 하는 것들을 지금 에이치에스아이와 에이디에프와 알엠아이를 따로 가르쳐 드렸는데요. 요거를 자유자재로 homing basic interception 하시는 걸 터득하면 제가 기존에 가르쳐 드린 VOR 절차 있잖아요.
Homing, basic interception, boxing, bracketing, procedural turn, 디엠이 arc, holding 다 가르쳐 드렸는데 요 RMI 하나 가지고 그 모든 절차를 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손은 덜 가요. 조작할 게 없으니까요. 하지만 머릿속에 상상의 나래를 더 펼치시고 절차를 알고 계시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RMI 레슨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늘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happy flight!